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
아무것도 몰랐어. 내 친구의 연인이 가는.
오. 와. 쓰, 쓰레기 아니냐고. 아, 발냄새. <laughs> 보자. 아! 만족하시나요? 와, 와, 파리도 이건 내려앉겠다, 이거는.
반짝반짝 빛이 납니다. 강인합니다.
미끄러지겠다, 파리도.
아니, 약간 화이트닝까지 됐는데?
그러니까요. 판테놀 이런 거.
진짜 야, 너무 하얘져서 지금 핏줄이 마인링이네 완전.
맛있게 드세요.
이사님은 그 용어만 잘.
다음날 아침에 와서 제가 삼십팔 페이지 기획안을 전달 드렸는데.
뚜여이 아님? 하지 마라 했다. 하지 마라 했다. 앵상 찍어요, 앵상.
싱싱숑.
되게 못생. 맛이 어떻다고?
기계함 기계함 맛 나는데 심오한 맛 나는데 니왜 니왜 내한테 대사 물겨? 또 안 보이잖아.
아, 아 치아라. 아.
니 같은 새끼는 빠큐가 최고다. 니 같은 새끼는 빠큐가 최고다.
어, 진가에는 이제 나. 어, 얼굴 안 나오시.
어, 그러면은 나도 구독자니까.
그래서 좀 졌나봐. 한라당.
맛이 어떤데요?
말랑말랑한 짱구 맛. 참기름 짱구 맛. 여드름, 여드름 가리기.
막 대표님 막 그러셨고 막
원자 폭탄이요?
이사 이사도가 막 열. 이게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? 안녕.
안녕.
그게 저희 유연근무 바우처 지원받을 거라서 결제되면 안 된다.
대표님은 다른 업체들이랑 사이가 좋은 걸 못 본 것 같아요.
짠, 반갑다 얘들아. 짠소리 안 나고.
손가락 끼는
안녕. 보청기 끼는 년이 안녕.
케이스 예쁘다. 안녕.
이십칠만 원짜리.
안녕.
진짜 야.
안녕. 어.
그러니까 최소 두 명에서 세 명은 붙어야 돼.
맞아.
와, 그럼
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그렇게 됐어.
어.
그러면 나랑 이 형이랑 정민이가 붙어서 한 명 들고 한 명이 밑에 씻기고 <laughs> 한 명이 이렇게 할 거 아니야.
니 그랬는데 내가 같이.
아, 야, 그러면 민재가 그래 되면.
손을 이렇게 할 수 없잖아. 민재가 그렇게 되면은. 와, 근데 야, 눈 크기가.
근데 예쁘다 뭔가 화장.
이게 예쁘다고?
예쁘지 않아?
야, 너 필요.
아 미안. 씨는 빡세다. 씨빼 씨빼.
준비.
준비. 어. 정민이가 제일 늦지 않아? <laughs> 나 정민이.
나다.
양이 작아서.
아, 영상. 뭐라고?
아이스테르.
시내, 시내요, 시내.
어?
어. 아니, 네 머리에 모내기 한 거 같음. 곰이라고 모내기 했네.
체린다니 안녕하세요.
아니 우리가 다섯 살 많은데 뭐라 하기 좀 그렇잖아.
야, 나도 다섯 살 많은데 막 잘 지내는데?
야, 슬슬 네 나이 내 나이가 어디 있니? 다 친구지. 친해져요, 친해져요.
야, 누구, 누구?
내 체린다니 내적 친밀감 쩔어요 지금.
누구라고?
<laughs>
아니, 놀이공원 가는데 누가 이런 노래 들어요? 얘들아, 안녕.
얘들아 안녕.
안녕.
우리는 오늘 경주월드 가는 날. 나 길 못 보는데.
아, 할 일 그거 말고.
안 돼.
노래, 노래.
노래 틀고 그 양.
어. 내냐고? 아, 혼을 안 내냐고.
어.
너무 착해서 그랬어. 니랑 내랑 약간 지랄할 수 있잖아. <laughs> 저는 지랄 진짜 못한다. 잘한다! 잘한다! 내가 이겼다, 내가 이겼다, 맞지? 내가 이겼지, 내가 이겼다, 고마리. 니 졌어.
그러니까, 언니가 길을 알다.
뭐 또, 그 아티스트 아나?
어, 똥구멍이다. 안녕. 오.
오.
오, 둘, 오.
앞빙이죠? 안 무서운 건 아니고.
어? <laughs>
안 무서운 건 아니고.
깨안나? <laughs>
모가지가 너무 아프네.
왜? 안녕.
동영상 아니가. 맞아요. 안녕.
아니, 근데 이 언니는 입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임?
어, 좀 짰어. 지렸다, 지렸어. 시원하다.
<laughs> 아, 야. <laughs> 오늘 뭐 다 처음 먹어보네? 야.
어라. 여, 여, 여가.
얼굴 왜 이렇게? 침 흘림 좀.
괜찮나요?
린다, 린다 언니.
저 언니 보리밥 보리빵집 못 간다.
눈 떠!
네가 이렇게 가자.
그러면 저기서 김치 들고 와서 또 그냥 그냥 그럴 거 아니야?